안녕하세요. 오늘은 존 보글의 가치투자의 원칙 왜 인덱스 펀드인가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존 보글은 1974년 뱅가드 그룹을 창업하고 1975년에 인덱스 펀드를 시장에 도입한 전설적인 투자가이자 펀드 매니저로 유명한 분입니다. 그는 투자자문에 관한 13권의 서적을 집필하였으며 특히 2007년에 발간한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해서 건초 더미에서 바늘을 찾으려 하지 말고 건초 더미를 사라 라는 구절이 유명합니다. 보글은 식도암으로 투병하다 2019년 1월 16일 향년 89세의 나이로 작고하셨습니다. 이 책은 총 9장 451페이지 분량으로 미국 금융시장의 구조, 현황 및 문제점 등에 대해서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에 투자하고 있거나 투자할 계획이 있다면 꼭 필독을 권유드립니다. 제1장에서 작가는 미국의 금융시장이 장기 투자를 장려하기보다는 단기 투기를 부추기고 있는 현실을 진단하고 그로 인한 부작용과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에서의 단기 투기는 도박에 유사한 행위로서 투자자 본인뿐만 아니라 미국의 자본 금융시장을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또한 작가는 단기 투기를 부추기는 미국 금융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몇 가지 제도 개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버티는 전략이 마켓 타이밍이나 한 종목에서 다른 종목 또는 뮤추얼 펀드로 옮겨 다니는 전략보다 당연히 훨씬 더 생산적이라는 사실이 갈수록 명확해지는데도 금융소비자와 주주는 금융회사가 제공하는 최첨단 정보통신 기술 덕분에 투자 자산의 빈번하고 급격한 변동에 쉽게 흔들린다. 1951년 미국 주식의 연간 거래 회전율은 15% 정도였으나 그 후 15년에 걸쳐 거래 회전율은 연평균 35%대를 유지하다 1990년대 후반까지 조금씩 상승하더니 2005년에는 150%에 달했다. 2008년 거래 회전율은 280%라는 기록적인 수준으로 치솟았다.
존 보글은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 미국 주식시장이 장기 투자자가 아닌 단기 투기자에 의해 주도되고 있는 현실을 잘 보여주는 증거로 제시합니다. 그는 월가로 대표되는 미국 금융자본이 개인 투자자에게 빈번한 단기 투기를 부추기면서 각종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카지노처럼 수익을 추구하는 현실을 개인 투자자들이 유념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합니다.
물론 월가를 카지노라고 부르는 것은 다소 부당한 감이 있다. 월가는 카지노보다는 제대로 된 기능을 한다. 월가는 단기 투기꾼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자들에게도 유용성을 제공한다. 게다가 앞서 언급한 대로 자본 형성을 돕는다. 그렇게 형성된 자본이 오늘날의 주식 거래량에 비하면 미미하지만 말이다. 그러나 시장 관계자조차 월가와 카지노가 비슷하다는 점을 인정할 정도로 그 유사성이 두드러질 때가 많다.
존 보글은 투기 문화의 발달을 가속화시킨 주범으로 헤지펀드를 지목하면서 연간 300에서 400%에 달하는 포트폴리오 회전율을 기록하는 헤지펀드가 우수한 성과를 내는 것처럼 알려져 있지만 헤지펀드의 파산 비율이 20%에 육박하는 상황을 감안해 볼 때 실적은 평균보다 낮지 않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 10년 동안 헤지펀드들이 거둔 수수료 공제 후의 세전 수익률은 연평균 4.6%였다. 이에 비해 같은 기간 동안 뮤추얼 펀드의 선구자인 웰링턴 펀드의 수익률은 6.2%다. 이곳은 낮은 리스크를 추구하고 낮은 비용을 청구하는 등 견실하고 보수적으로 운용해온 뮤추얼 펀드다. 2 플러스 20이라는 전통적인 운용 수수료 체계를 적용하면 일반적인 헤지펀드의 연간 총수익 가운데 무려 3%가 차감된다. 따라서 투자자에게 돌아가는 순수익이 미미할 수밖에 없었다.
제2장에서 존 보글은 미국 대기업 경영진과 대형 투자 회사 자산운용사라는 두 대리인이 기업의 장기적인 내재 가치를 성장시키기보다는 주가의 단기 변동에 치중하는 행복한 공모를 통해 공생하는 현상을 설명합니다. 특히 두 대리인이 모두 자신의 이익만을 앞세우는 과정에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금융시스템이 붕괴되는 사태로 발전하여 시장 참여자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입혀왔던 사례들을 보여줌으로써 미국 금융시스템의 제도 개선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기업관리자와 자금관리자가 공모하여 기업의 성과를 왜곡시켜 단기 투자를 부추기는 문제를 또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모가 만연하게 된 가장 주요한 원인은 대기업의 소유자들이 전문 경영인들에게 감독과 지휘 업무를 모두 맡겨온 기업 지배구조의 근본적 문제에 기인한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목적을 달성할 방법은 무엇일까? 장기 수익률을 높게 추정하고 금융공동체에 주기적으로 자사의 단기 성과를 홍보하며 공정한 방법이든 편법이든 스스로가 설정한 목표치에 반드시 부응하는 것이다. 궁극적으로 이처럼 야심찬 목표는 재계 전체의 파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1945년에 금융회사들이 소유한 주식은 전체 미국 주식의 8%에 불과했으나 2011년에는 그 비중이 자그마치 70%에 이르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에 따라 개인 투자자의 비중은 같은 기간 동안 92%에서 30%로 주저앉았다.
존 보글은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의 비중에 비해 기관 투자자의 비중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어 단기 수익률에 반응하는 투기적 거래가 시장 전체를 좌우하게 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의회, 사법부, 증권거래위원회, 연방준비위원회, 신용평가기관, 공인회계사, 금융언론 애널리스트, 기업관리자 및 주주 등 10대 gatekeeper들이 미국 재계와 투자업계를 감시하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리인의 해로운 행위를 부추기고 있는 현실을 분석하면서 뮤추얼 펀드와 연기금 등의 대형기관 투자자들이 고객의 편에 서서 지배구조 문제의 개선을 위해 노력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gatekeeper들이 그러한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주주들도 직접 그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방대한 조사 분석 역량과 다양한 의결권 대리 행사 경험을 갖춘 자금 관리자가 다른 gatekeeper들의 부족한 부분을 메워야 했다. 뮤추얼 펀드와 연기금 등의 대형기관 투자자들은 너무도 오랫동안 지배구조 문제에 대해 침묵을 지켜왔다. 이제는 침묵을 깨고 고객의 편에 서야 한다.
존 보글은 3장에서 펀드 관리자가 투자자의 이익을 위해서 기업 지배구조의 개선을 위하여 적극적인 행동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잠재적 고객인 기업 경영진의 눈치를 보는 현상을 설명하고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기업 민주주의 절차가 개선되어야 함을 주장합니다. 특히 기업 임원 보수의 책정이나 기업의 정치헌금 과정에서 투자자들에게 관련된 정보가 공개되지 않고 투자자들의 동의를 구하지 않는 현실을 분석하고 투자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펀드 관리자들이 적극적으로 노력하도록 제도 개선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존 보글은 네 가지 측면에서 뮤추얼 펀드가 기업 지배구조의 개편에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분석합니다. 첫째, 뮤추얼 펀드는 근본적으로 주식을 단기 보유하며 투자보다는 투기에 가까운 성향을 보인다. 둘째, 기업 연기금 저축이 뮤추얼 펀드의 자산을 창출하는 원천으로 자리 잡았다. 셋째, 펀드 운용사가 기업의 지배구조를 평가하기 위해 감당해야 할 비용이 과다하다는 우려다. 넷째, 뮤추얼 펀드의 지배구조도 맹비난을 받아도 모자랄 정도로 엉망이어서 함부로 나설 수 없다. 존 보글은 대기업 임원의 보수가 30년 동안 일반 근로자에 비해 16배 이상 인상되는 터무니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자산운용사가 이 문제에 대해 개입하지 않는 현상에 주목하며 기업의 내재 가치를 임원 보수의 책정 근거로 삼거나 성과급을 장기간에 걸쳐 분할 지급하거나 환수 조항 등을 두는 조치가 필요함을 제안합니다.
대형 자산 운용사 대부분은 다른 상장 기업의 소유물로서 통제를 받는다. 한 손이 다른 손까지 서로 씻어주는 순환 소유 circular ownership에는 명백히 이해 충돌의 소지가 있다. 이러한 이해 충돌 문제는 다가오는 2020년대의 최우선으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다. 투자자들은 주주의 승인 없이도 정치 환금을 허용하는 것이 정당한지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 SEC는 2011년 초 임원 보수에 대한 기준을 마련했지만 아직 정치 현금 공시에 대한 적절하고 통일된 투표 기준을 마련하려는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다. 나는 SEC가 지금 당장이라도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본다.
존 보글은 주주는 기업을 소유한 주체로서 기업의 정치헌금 여부에 대해 결정할 권리를 갖고 있으므로 주주들의 압도적 다수에 의한 동의가 있어야만 기업이 정치헌금을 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조치가 필요하고 기관 투자자도 정치헌금 문제에 대해 적극적인 의견을 표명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4장에서 존 보글은 미국의 뮤추얼 펀드 산업계가 양적으로 크게 성장하여 왔으나 지나치게 상업화되면서 펀드 투자자의 이익보다는 펀드 운영자의 수익이 중시되고 마케팅 위주로 업계의 문화가 변화된 현상을 설명합니다. 특히 뮤추얼 펀드가 개인 소유에서 공동 소유로 바뀌고 금융대기업 자산운용사의 지배권이 강화되고 마케팅에 치중하면서 펀드 운용 비용이 급등하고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기에 집중하는 고비용, 저성과의 형편없는 펀드들이 난립하는 현상을 설명하고 이러한 뮤추얼 펀드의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펀드 주주가 펀드의 소유인 진정한 상호 구조 뮤추얼 펀드의 장점을 강조합니다. 특히 존 보글이 만든 뱅가드 펀드는 이러한 상호 구조 원칙에 의해 설계된 펀드로서 투자자의 이익을 우선하는 수탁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펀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뮤추얼 펀드의 주식형 자산이 50년 동안 연간 14%씩 성장을 거듭해왔고 채권형 펀드와 단기금융 펀드도 꾸준히 성장해오면서 대부분의 대형 자산운용사는 전문적인 투자 운용사의 형태가 아닌 다양한 투자 상품을 제공하는 영업회사 형태로 변화해왔음을 지적하고 또한 단기 성과를 추구하는 스타크 펀드 매니저가 상품 개발을 주도하면서 단기 투기 문화가 지배적인 흐름이 되었으며 이는 주식형 뮤추얼 펀드의 변동성이 급상승하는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와 같이 심층적이고도 폭 넓은 변화는 뮤추얼 펀드 산업 자체의 근본적인 변화를 반영한 것이다. 무엇보다도 수십 년 동안 뮤추얼 펀드 산업의 대세였던 전문가 문화가 이제는 사업가 문화로 전환되었다. 본래 펀드 산업은 신중한 투자 운용에 무게를 두었지만 이제 그 무게는 공격적인 상품 마케팅으로 옮겨갔다. 관리자 의식을 중시하던 분위기가 상술에 밀려난 것이다. 이해를 돕기 위해 15년 전 주식형 펀드에 들어간 최초 투자 자금 1만 달러의 증가액과 S&P 500 지수로 대변되는 주식시장의 수익률을 비교해보자. 자료 4.2에서 보듯이 적극적으로 운용되지 않는 S&P 500 지수에 투자된 1만 달러의 15년간 누적 자본이익은 같은 금액을 투자한 액티브 주식형 펀드의 평균 수익률을 웃돌았으며 초기 투자 자금은 50%가 넘게 불어났다.
존 보글은 펀드 투자자가 부담하는 비용이 1960년에는 0.50% 정도였으나 2012년에는 0.99%로 2배 가까이 늘어났는데 이는 마케팅 비용, 자산 운용사의 이익 등으로 돌아간 것으로 분석하면서 투자자는 과거보다 더 큰 비용을 부담하게 된 반면에 실제 운용 성과는 시장 수익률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에 주목하면서 현재의 펀드 산업의 구조와 문화가 투자자에게 이익이 되지 못함을 비판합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금융대기업이 급성장 중인 뮤추얼 펀드 산업의 이익 흐름을 확보하기 위해 기어들었다. 고수익을 올리는 우수 펀드 매니저를 확보한 운용사가 엄청난 이익을 거둔 가운데 단기 투기와 장기 투자의 충돌에서 단기 투기가 대세를 장악한 것도 이러한 변화에 한몫했다. 뮤추얼 펀드 산업의 놀라운 성장은 자산운용사를 인수하려는 욕망을 거세게 불러일으켰다.
존 보글은 대기업이 장악한 펀드 운용사는 펀드 투자자의 이익보다는 자산 운용사의 이익을 앞세우게 되므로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펀드 회사의 조직 구조를 펀드가 직접 자산 운용사를 소유하게 상호 구조화할 것을 제안하면서 뱅가드 펀드의 구조와 전략이 그러한 취지로 설립되어 운영되어 왔음을 설명합니다. 5장에서 존 보글은 2003년 9월 3일에 뉴욕주 검찰총장 엘리엇 스피처가 대형 뮤추얼 펀드사 4곳이 불법 행위를 조직적으로 저지른 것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한 사례를 제시하면서 투자 운용사의 도덕적 해이로 투자자가 큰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투자자들이 펀드 운용사를 선택하는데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음을 강조합니다. 존 보글은 투자자들이 펀드 주주의 이익과 운용사의 이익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추구하는 조직의 펀드를 선별해 내기 위한 목적으로 투자자의 입장에서 자산 운용사를 평가할 수 있는 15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나는 투자자들이 펀드 주주의 이익과 운용사의 이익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점을 찾아 추구하는 조직의 펀드를 선별해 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본다. 이를테면 상술보다 관리자 의식에 한층 더 큰 무게를 두는 자산운용사가 적절하다. 스스로의 이익을 챙기기보다 주주에 대한 봉사를 최우선시하는 일에 전념하고 투자자에 대한 수탁 의무를 이행하는 운용사여야 한다.
존 보글은 펀드 운영사가 투자자의 손실에도 불구하고 이윤을 추구하는 행위를 완전히 금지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므로 투자 운용사가 두 가지 상충되는 목표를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인지하고 투자자들은 가급적 투자자에 대한 수탁 의무를 명백하게 우선시하는 펀드 운영사를 선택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존 보글은 투자자가 펀드 운용사를 선택하는 기준으로 운용 수수료와 영업의 비용이 저렴한지, 포트폴리오 회전율이 지나치게 높지 않은지, 적절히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지 등 15개 기준을 제시하고 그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가급적 관리자의식이 상대적으로 높은 펀드 운용사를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관리자 지수 SQ라는 척도를 통해 15가지 기준이 얼마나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평가할 수 있다. 이 기준은 자산운용사가 양측에 상충되는 이익을 어느 정도로 적절히 조화시키는지를 반영한다.
존 보글은 펀드 운용사를 닭장을 지키는 여우로 비유하면서 펀드 투자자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펀드에 투자하는 경우에는 예기치 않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강조하며 그가 설립한 뱅가는 펀드가 15개 기준에 의해 평가해 볼 때 다른 자산 운용사의 펀드들보다 우수한 점수로 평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여우가 지키는 닭장처럼 음험한 의도가 있는 이들이 운용하는 펀드에는 당연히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야 한다. 15개 항목 가운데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항목에서 뱅가드에 높은 점수를 준 점이 다소 민망하다. 그러나 내가 수탁 의무 기준 중에서도 가장 엄격한 기준을 충족할 만큼 상호적인 구조로 뱅가드를 설립한 것은 사실이다.
6장에서 존 보글은 1975년에 최초의 인덱스 펀드인 뱅가드 500 인덱스 펀드를 구상하게 된 배경, 세계 최대 규모의 펀드로 성장한 과정, 펀드 비용 및 세금 면에서의 효율성 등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는 또한 1990년대에 등장하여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실시간 거래가 가능한 상장 지수펀드 상품인 ETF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며 ETF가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기를 부추기기 때문에 전통적인 인덱스 펀드인 TIF 상품에 비교할 때 투자자에게 유익한 상품인지에 대해서는 다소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1976년 8월 31일 세계 최초의 인덱스 뮤추얼 펀드인 퍼스트 인덱스 인베스트먼트 트러스트 상품을 뱅가드 그룹을 통해 영업을 시작한 과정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폴 새뮤얼슨과의 대학 시절부터의 개인적 인연을 소개하며 그가 준 영감에 힘입어 비용 문제 가설을 근거로 지수 추종 효과의 계량화를 통해 전체 시장을 모방하며 판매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고 수수료, 회전 비용, 운용 비용 등을 가능한 한 최소로 유지하는 펀드를 창시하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인덱스 펀드가 인정을 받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으나 그 인기는 갑자기 급상승했다. 주식형 인덱스 펀드의 자산은 1976년에 1100만 달러에 불과했지만 10년 후에는 약 60배에 달하는 6억 달러로 급증했고 그러다가 1996년에 910억 달러에 이르렀다. 2002년까지 인덱스 펀드의 자산은 3,400억 달러로 뛰어올랐고 2012년 초반에는 1조 1,000억 달러에 달해 주식형 펀드 자산 가운데 무려 28%를 차지하기에 이르렀다. 이것만 보더라도 인덱스 투자의 승리는 확실했다.
존 보글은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영향력이 커져가고 있는 비전통적인 인덱스 펀드인 ETF에 대해서 다소 부정적인 견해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TIF와 ETF는 모두 인덱스 펀드인 점에서는 공통점을 보유하는 측면도 있으나 내용면에서는 극명한 차이가 있으므로 달리 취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ETF는 연평균 회전율이 1400%에 이를 정도로 단기 투자자에 의해서 활용되고 있으며 제한된 섹터나 레버리지로 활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ETF 열풍은 투기의 매력으로 진단하였습니다.
ETF에 대한 내 견해를 한마디로 규정하기는 어렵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만큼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겠다. 나는 여전히 ETF의 개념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이는 적절한 종류의 ETF가 투기가 아닌 투자 목적으로 제대로 사용될 때만 적용된다. 나는 분별 없이 극단적으로 실행되는 수많은 ETF에 대해서는 단호히 부정적인 입장이다. TIF나 ETF나 꾸준히 생존하리라는 사실은 자명하다. 적어도 한동안은 둘 다 절대적인 규모뿐만 아니라 액티브 주식형 펀드의 자산과 비교해서도 성장을 거듭할 것이다.
그러나 TIF로 상징되는 장기 투자의 패러다임과 보통 ETF로 상징되는 단기 투기의 패러다임이 동일한 투자자들의 자본 수익률을 놓고 경쟁한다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는 듯하다.
존 보글은 ETF 상품도 개인 투자자들이 단기 수익률에 집착하며 투기적인 방식으로 잦은 거래를 하지 않고 보수적으로 운영한다면 생산적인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미래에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시간을 두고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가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제7장에서 존 보글은 현재의 미국 퇴직연금 제도가 과거의 주식시장 수익률을 근거로 연평균 8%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지나치게 낙관적인 전망하에 설계되어 있고 연금 저축 규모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며 참여자들에게 너무 많은 융통성을 주는 문제점들 때문에 향후 사회보장제도로서 제대로 기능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퇴직연금 제도는 크게 기업이 관리를 주도하는 확정급여 DB형과 개인의 선택에 맡기는 확정기여 DC형으로 분류될 수 있는데 차츰 DC형으로 전환되는 추세에 있는며 그에 따른 제도 개선 및 참여자에 대한 금융교육 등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또한 DC형 제도의 대표격인 401 제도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향후 연금 제도를 개선할 정책 과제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미국의 DB형 연금 제도는 낙관적으로 추정한 투자 수익률이 실현되기 어렵기 때문에 기업이나 정부 재정에 큰 부담이 될 위험이 있고 401로 대표되는 DC형 연금 제도는 개인 투자자들이 투기적으로 자금을 운용하도록 방치하고 있는 문제점을 강조합니다. 그는 미국의 퇴직연금 제도를 위험에 빠뜨린 주요 7가지 문제점을 나열하며 체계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연방퇴직연금위원회를 설치할 것을 제안합니다. 퇴직연금 7대 죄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죄악 부족한 연금 저축, 두 번째 죄악 주식시장 붕괴, 세 번째 죄악 연금 재정 부족, 네 번째 죄악 투기성 강한 투자 수단, 다섯 번째 죄악 부를 앗아가는 비용, 여섯 번째 죄악 금융계의 투기, 일곱 번째 죄악 이해충돌.
DC형 제도는 반세기를 훨씬 넘는 기간 동안 퇴직연금 저축에 대한 과세이연 효과를 제공해왔지만 401과 403 등의 근로자 저축 제도가 확산한 1978년에야 퇴직연금 저축의 적립에 광범위하게 활용되기 시작했다. DC형 제도의 성장세는 놀라웠다. DC형 제도의 자산총액은 1985년 5천억 달러, 1990년 1조 달러, 2000년 3조 달러, 2010년 4조 5천억 달러에 달했다. 이 가운데 401와 403의 자산 비중은 각각 67%와 21%로서 총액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존 보글은 오늘날의 미국 퇴직연금 제도는 DC형 제도가 대세로 자리 잡고 있음을 지적하며 특히 401 제도의 문제점을 과도한 융통성, 부적절한 자산 배분과 잘못된 투자 선택, 과도한 비용 장수 리스크 대응 실패, 부족한 투자자 교육 등의 측면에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존 보글은 기존 연기금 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투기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장기 투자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다음과 같은 과제를 제안합니다.
DC형 제도를 간소화하라. 주식 수익률과 리스크를 현실적으로 인식하라. 참여자의 융통성을 축소하라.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자산 배분을 통해 리스크와 수익률의 균형을 맞춰라. 상호성, 투자 리스크, 장수 리스크에 중점을 두라.
DB형 제도의 취약한 자금 사정이나 401와 1화를 포함한 기존 DC형 제도의 전반적인 결함을 고려하면 우리는 한층 더 간소하고 합리적이며 비용이 덜 드는 퇴직연금 제도로의 전환을 신중하게 고려하고 시행에 옮길 필요가 있다. 새로운 제도는 DB형 제도의 안정성을 어느 정도 갖춰야 하기는 하겠지만 불가피하게도 DC형 제도를 위주로 해야 한다.
제8장에서 존 보글은 본인의 평생 직장이었던 웰링턴 펀드 자산 운용의 경험 및 사례를 소개하면서 미국의 금융시장에서 어떤 전략이 궁극적으로 우수한 수익률을 고객에서 제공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특히 그는 웰링턴 펀드가 1967년부터 1978년의 기간에 어떤 전략을 받아들여 시장에서 퇴출당할 위기까지 내몰렸는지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그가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소개하면서 단기 투기가 아닌 장기 투자 전략의 유효성을 강조합니다. 존 보글은 월터 모건이 대공황기를 앞둔 1928년에 웰링턴 펀드를 설립하였으나 다른 초창기에 유서 깊은 7개의 펀드들 중에서 웰링턴 펀드만이 안정적인 운영으로 유일하게 큰 성공을 거두는 펀드로 살아남았음을 설명하며 이러한 펀드의 성공 배경에는 단기 투기가 아닌 장기 투자를 중시하는 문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웰링턴 펀드는 84년 역사에서 10년 동안 부진한 실적을 보였지만 이는 단 한 번에 그쳤고 통틀어서 다른 펀드의 수익률을 훌쩍 앞서는 성과를 올렸다. 성공의 비결은 장기 투자, 일관된 투자 전략, 투자 전문사의 우수한 포트폴리오 관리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극도로 낮은 비용이었다. 전반적으로 탄탄한 수익률과 지난 30여 년 동안의 한결같은 우위 덕분에 웰링턴의 자산은 급격하게 불어났다.
존 보글은 1960년대 후반의 펀드 업계의 전략이 집단적 의사결정보다는 펀드 매니저 개인의 판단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전환하면서 웰링턴 펀드도 경쟁적이고 역동적인 시대 흐름에 맞춰가기 위해 투기성 있는 인수합병 등을 무리하게 추진하고 시장의 변동성에 취약한 포트폴리오 운영으로 다른 혼합형 펀드의 평균에 훨씬 못 미치는 실적 부진을 겪게 된 것으로 진단합니다.
역동적이고 혁신적인 새 관리자들은 웰링턴 펀드의 현대화에 착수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부적절한 조치였지만 웰링턴은 새로운 투기 대열에 합류했다. 1967년에 월터 캐벗이 웰링턴 펀드의 투자이사가 되었다. 캐벗은 1967년에 퍼트넘을 떠나 웰링턴 펀드의 파트너가 되었다. 행동이 빠른 그는 1966년에 62%였던 주식 비율을 1967년에는 72%로 1972년에는 웰링턴 사상 최고치인 81%로 끌어올렸다.
존 보글은 웰링턴 펀드가 1960년대와 1970년대에 몰락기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를 중시하는 문화와 보수적인 자금 운용 및 투자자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상호구조의 펀드 운영을 통해 저비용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동종업계의 혼합형 펀드와 비교해 볼 때 장기적으로 매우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펀드 전략, 운용기법, 최소한의 비용이 결합되면서 2012년 초반까지 83년이 흐르는 동안 65만 달러로 불어났다. 이에 비해 일반 혼합형 펀드에 투자된 1000달러는 44만 달러로 증가하는 데 그쳤다. 장기 복리의 마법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다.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은유를 한 번 더 언급하자면 장기 복리 수익의 마법은 대부분 장기 복리 비용의 횡포에 제압된다. 비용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다. 웰링턴 펀드는 뮤추얼 펀드 업계에서는 유일하게 비용의 횡포를 최소화했고 그 덕분에 웰링턴 펀드의 주주들은 복리 수익의 마법을 지속적으로 누리며 승승장구해왔다.
제9장에서 존 보글은 금융시장 불변의 평균 회귀의 법칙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과거 8개의 우수 펀드의 흥망성쇠의 역사를 들어 설명합니다. 그는 평균 회귀가 필연적인 것이므로 단기 투자보다는 인덱스 펀드를 통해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개인이 주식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의 성공 투자를 위한 10가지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좀 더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하고자 한다. 최상위권 펀드가 과거 오랜 기간 시장보다 우월한 수익률을 내다가 평균 회귀의 필연적인 작용을 이기지 못하고 휘청거리게 된 8가지 사례를 살펴보자. 경제학자이며 닉슨 행정부와 포드 행정부에서 대통령 직속 경제자문위원회의 위원장을 역임한 허버트 스타인의 말대로 영원히 지속되지 못하는 것은 언젠가 반드시 멈춘다.
존 보글은 한때는 지수 대비 우월한 실적을 보여주던 CGM 포커스 펀드, 피델리티 마젤란 펀드 등 8개의 대표 펀드의 과거 최고의 성과와 어떻게 평균 회귀가 되었는지를 통계 수치로 분석하며 설명하고 있다. 예를 들어 마젤란 펀드는 1964년에는 연평균 22%의 수익률로 시작하여 피터 린치가 운영하던 1990년에는 588%의 수익률을 올리기도 하였으나 1983년부터 19년의 기간에 걸쳐서 보면 연평균 9.7%의 수익률로서 10.2%를 기록한 S&P 500보다 뒤처지는 결과를 보였다고 설명합니다. 존 보글이 다음과 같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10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 원칙 1. 주가는 결국 내재 가치를 따라간다. 원칙 2. 시간은 투자자의 친구지만 충동은 적이다. 원칙 3. 제대로 사고 꼭 붙들어라. 원칙 4. 도넛보다는 베이글을 선택하라. 원칙 5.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지 마라. 건초더미를 통째로 사라. 원칙 6. 모든 비용을 최소화하라.
원칙 7. 분산 투자로 리스크를 최대한 제거하라. 원칙 8. 과거의 실적을 과대평가하지 마라. 원칙 9. 우직한 고슴도치가 교활한 여우를 이긴다. 원칙 10. 버텨라. 끝까지 버텨라.
광범위한 주식형 인덱스 펀드를 통해 주식시장 전체를 소유하면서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토탈 마켓 채권형 인덱스 펀드를 적정 비중으로 담아 균형 있게 구성하는 것이 최적의 투자 전략이다. 이것이 앞에서 인정했듯이 최상의 전략이 아닐지 몰라도 이보다 나쁜 전략은 수도 없이 많다. 비용과 세금 면에서 효율적이고 시장 수익률에서 공정한 몫을 보장해주는 인덱스 펀드를 소유하는 것 자체가 성공 전략이다. 금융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동안 최선을 다해 일시적인 불협화음을 무시하고 순간적인 현상과 오래 지속되는 상태를 구별하라. 가장 중요한 원칙은 하나다. 버텨라. 끝까지 버텨라.
또한 존 보글은 결론적으로 개인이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한 구체적 방법으로 주식형 인덱스 펀드와 채권형 인덱스 펀드를 적절한 비율로 보유하고 균형 있게 rebalancing하는 전략을 제시하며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시장의 변동성에 휘둘리지 말고 투자 원칙을 고수하며 버텨나갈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